누구야, 이 시간에? 누구세요?
유미야, 나야.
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야? 어머! 어머, 뭐야? 돼지잖아.
선물이야. 받아. 얼른.
어머, 어머. 아, 고마워. 안 되지?
헉? 돼지 꿈이다. 돼지 꿈이면 엄청 좋은 거 아니야?
넌 무슨 꿈이니? 엄청 좋은 꿈 같은데. <laughs> 뭘까? 태몽일까? <laughs> 아, 말해봐. 나한테만 살짝 말해. 응? 부끄러워 말고.
미쳤냐? 돼지 내놔! 아유, 돼지 꿈은 돈 들어오는 꿈이야. 우리 복권 사러 가자.
아니, 그거 아무래도 뭔가 성취하는 꿈 같은데?
백수가 성취하긴 뭘 성취해.
오늘 공모전 결과 발표 날 아니야?
맞다. 공모전.
혹시 돼지 꿈이?
에이, 설마. 말도 안 돼. 아니야. 혹시 몰라. 만약에 입상한다면 저 김유미 남은 삶은 정말 착하게 살겠습니다.
김유미, 김유미, 김유미.
없군. 처음 도전해본 공모전 당선작 중 내 작품은 없었다.
넓게 넓게 파. 그래야 우리 작가 세포가 쏙 들어가지.
어?
야! 겨우 한 번 실패한 걸로 이럴 거야? 한 번 해봤으면 됐잖아. 뭘 더 하려고.
엄마 말 들을 걸 그랬나? 그냥 다니던 회사나 열심히 다닐걸.
이 세상에 위대한 사람은 없다. 단지 평범한 사람들이 일어나 맞서는 위대한 도전이 있을 뿐이다. 윌리엄 프레데릭 홀시. 아, 뭐야? 너 갑자기 왜 이렇게 힘이 세졌어? 이런 날을 대비해서 하나 장만했다, 요놈아. 힘나는 영어는 유미를 강하게 만들지. 해보지 않고는 당신이 무엇을 해낼 수 있는지 알 수 없다! 프랭클린 가자!